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올해 10월달부터 12월까지 경기도 과천에서 아파트 신규 분양이랑 전국에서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추첨으로 당첨자 선정하는 오피스텔 두 곳을 분양합니다. 경기도 과천에서 과천한양수자인 아파트가 11월 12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합니다. 사업지는 현재 기관 추천 특별공급 진행 중입니다. 해당 자료에 따르면 11월 22일에 특별공급 접수 진행하며 당첨자는 12월 1일에 발표합니다. 그리고 아파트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월입니다. 단지는 경기도 과천시 갈현동 우정병원 재건축 현장으로 전용면적 59에서 84, 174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문원초등학교와 문원중, 과천중앙고등학교, 과천이마트가 있으며 지하철 4호선 정부과천청사역까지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현재 주변 아파트 시세는 전용 84타입 기준 래미안슈르 아파트가 실거래 가격 17억 8천만원 수준입니다. 청약 신청 자격은 만 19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에서는 공고일 기준 경기도 과천 2년 이상 거주자 100% 우선 공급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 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가점제 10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과천에서 분양 예정인 오피스텔입니다. 힐스테이트과천청사역 주거용 오피스텔이 10월달에 분양 예정입니다. 단지는 과천시 별양동 1-21번지 1원으로 전용면적 84, 주거용 오피스텔 89실을 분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12월에는 과천시 별양동 에스트로쇼핑 재건축 현장에서 과천한양수자인 전용면적 21에서 57, 오피스텔 308실을 분양할 예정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과천시민회관, 이마트 등이 있으며 도보 1에서 2분 거리의 지하철 4호선 정부과천청사역이 위치합니다. 오피스텔 청약 신청은 전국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누구나 가능하며 관련 법령에 따라 일부 물량은 과천 거주자 우선 공급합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은 100실 이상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100실 미만은 계약 후 즉시 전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같은 군에서는 1인당 1개 호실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잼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